십일월 십칠일 월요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구두릅 촉성재배 하우스 안에 미니 하우스를 어, 근 한 달 동안 아저씨가 어, 시간이 날 때마다 어, 틈틈이 만들다 보니 시간이 좀 걸렸는데 이제 다 만들어서 문도 달고 양쪽으로 개폐기 또 어, 달아서 공기순환도 하게 만들었고, 그리고 지금은 재배다이에 어, 물을 넣어서 얘들이 잘 균일적으로 들어가는지, 그리고 물 빠짐도 좋은지 테스트 중입니다. 이번 주에 어, 신구두릅 목대를 잘라와서 마디마디 커팅을 해 어, 다음 주에는 어, 치상을 할 것입니다. 치상을 다 하고 나면 여기 지지대 위에 지지대에 어, 식물 성장 전구도 달아서 밤에 열 관리도 하고, 그리고 또 밤에도 얘들이 어, 성장할 수 있도록 식물 성장등도 달고 비닐도 덮고 보온 덮개도 덮고 이렇게 해서 열 관리도 해서 어, 신구두릅 재배를 할 것입니다. 이제 다음 이달 말에 재배가 시작되면 그때 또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